당신은 들어봤습니까? 새로운 뮤지컬에 대해, 뭐뭐에 대해서다가 이제 hear about, about까지 같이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물을 때 did로 물어봤습니다. 그럼 대답할 때도 뭐로 대답해야 돼? Did 이렇게 대답해야죠. Yes, I did. No, I didn't. 이렇게 하면 안 되죠. Yes, I have. 현재 완료로 물었을 때는 이게 가능하지만 do동사로 물으면 do동사로 대답을 해야 돼요. <clears throat> 나는 정말 그것에 대해 호기심이 있다 이런 얘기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대화문이잖아요. 대화문은 그냥 통째로 다 외우셔야 돼요. 통째로 다 외우셔야 되고 보통 이제 순서 맞추기라든가 통문장 넣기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clears throat> 웬만하면 다 외우셔야 돼요. 본문도 길지 않기 때문에 외워야 되지만 특히 여긴 더 외우셔야 됩니다. 문법이 이제 현재 완료가 나오는 것 같아요. 나는 blue sky를 본 경험이 없다 해서 현재 완료가 이제 계속 완료, 경험, 결과가 있는데 never가 들어가면 현재 완료에 뭐라고 했죠? 경험이랬죠? 해본 경험이 없다, 해봤다, 한 번 해봤다, once, 두 번 해봤다, twice. 뭐 여러 번 해봤다, many times 이런 뜻이고 전에 뭐뭐 해봤다, 이것도 경험이고요. 뭐 긴 거는 have been to 어디 어디에 다녀오다, have been to, has been to 다 경험입니다. 어디 어디에 다녀오다. 이건 이제 문법 책을 보고 하셔야 됩니다. 문법 책을 현재 완료 파트를 따로 공부하셔야 돼요. 다음 가주어, 진주어인데 진주어는 뭐 to부정사 말고도 동명사도 되고 뭐 that절도 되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기서는 가주어, 진주어가 to부정사가 진주어다 이런 얘기야. 그것은 어렵다. 그것이 뭐죠? 땅에서 또는 지구에서 걷는 것이 해서 to부정사가 기니까 진주어고요. 주어니까 to부정사의 무슨 용법이죠? 사실상 명사적 용법이죠. <clears throat> 우주와 관련해 알고 있는 것을 말할 수 있어요. 뭐 있는데요. 뭐 내용 파악이고요. 예시답안 이런 것도 그냥 웬만하면 외우셔야 됩니다. 다음이요. 당신은 들어본 경험 있나요? Hear about이 뭐뭐에 대해 다 듣자죠. 첫 번째 우주선에 대해 들어본 적 있나요? 그래서 did로 물었다. Did로 물으면 뭐로 대답한다? Did로 대답한다. 이런 얘기고요. 그 우주선은 뭐냐? 관계대명사가 꾸며줍니다. 바로 우주의 간. 뭐 이런 거 서술형으로도 나올 수 있어요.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고 이 전체 대화문은 다 외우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나는 들은 적이 없어요. 나는 그것에 대해 호기심이 있다. 궁금하다 이런 얘기죠. 호기심이 있다는 얘기는. 이것은 우주선에 대한 포스터입니다. 정말요? 나는 그것을 사고 싶습니다. 당신은 들어봤나요? 뭐에 대해? 새로운 책에 대해, 화성에 대한.
아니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정말 궁금합니다. 호기심이 있다는 얘기는 뭐라고요? 궁금하다 이런 얘기고요. Look, 보세요. It's right here. 그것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Right은 뭐야? 바로란 뜻이야. 부사야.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것은 화성과 그 위성, 화성 옆에 붙어있는 뭐? 위성에 관한 것입니다. Satellite. 아, 멋지다. 난 생각한다. 내가 그 책을 사야겠다고. 당신은 우주 마라톤에 대해 들어본 경험 있나요? 없습니다. 그것은 마라톤이다. 어디에서? 우주 정거장에서. 이 동영상을 보세요. 나는 그것에 대해 정말 호기심 있다. 즉 궁금하다. 당신은 들어본 적 있나요? 우주 음식에 대해서, 새로운 우주 음식에 대해서? 아니요. 예, 들어봤습니다. 그것은 일종의 a type of가 뭐야? 일종의 아이스크림입니다. 일종의 아이스크림입니다. Yes. Here it is. 여기 있습니다. Here it is 무슨 뜻이야? 여기 있습니다. It looks good. 좋아 보이네요. 나는 그 맛이 정말 궁금합니다. 맛에 대해 호기심이 있다는 건 궁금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통째로 외우셔야 돼요. <clears throat> 수빈, 너 들어봤니? 새로운 영화 Life on the Moon. 이게 영화 제목이죠. 그것에 들어봤니? No, I didn't. 들어본 적 없어. 나는 들어봤어. 그것이 정말 좋다고. 앞에는 과거죠. 근데 그것이 정말 좋다. 이거는 그냥 사실입니다. <clears throat> 뭐라고요? 사실. 일반적 사실. 일반적 사실은 이제 현재 시제를 쓰는 거예요. 일반적 사실, 과학적 사실, 반복적, 습관적 사실. 그냥 일반적 사실입니다. 그것이 좋은 내용 변해 안 변해? 안 변하죠. 그 영화가 좋다는 건 변하지 않습니다. 그냥 일반적 사실입니다. 그것이 좋다는 것을 들어봤어. 그 영화가 좋다는 걸 들어봤어. 들었어. 나는 그 영화가 궁금하다. Be curious about. What's it about? 그것이 무엇에 관한 거야? 좀 전에 뭐라고 했죠? 이런 걸 통째로 외워야 된다고 했죠? 이해합니까? 그것이 무엇에 관한 거야? 그것은 about 한 남자에 관한 것이야. 그 남자는 어떤 남자죠? 달에서 살려고 노력하고 있는 남자. 관계대명사도 등장하네요. <clears throat> That sounds interesting. 흥미롭게 들리네. 즉 재밌겠다. 봐, 그 영화가 지금 상영 중이야. 상영 중이야가 영어로 뭐야? Playing. 어디에서? 우주 극장에서. 여기 우주 극장에서. 그 영화 몇 시야? 2시 30분에 시작해. 우리 점심을 먼저 먹고 그리고 나서 and then이 뭐야? 그리고 나서 영화를 보자. 오케이, 나 배고파. 가자. 이런 얘기죠. 좀 전에 뭐라고 했죠? 이 스크림은 그냥 통째로 외우는 거다 그랬죠. <clears throat> 순서뿐만 아니라 내용 전체를 통째로 외우는 겁니다.
내용 거의 똑같고요. 이 패턴이 똑같기 때문에 이제 하나만 할게요. 너 들어봤니? 새로운 게임 MVP에 대해서? 아니, 들어본 적이 없어. 하지만 나는 그것이 궁금해. 즉, 호기심이 있다. 그것은 야구 게임이야. 너는 선수를 고를 수 있어. 그 선수는 네가 좋아하고 플레이를 할 선수. 이해갔습니까? 네가 좋아하고 플레이를 할 선수를 고를 수 있다. 아니, 아닌데? 잠깐만요. 이게 여기 걸리는 게 아니고요. 여기에 걸리는 것 같아요. 너는 네가 좋아하는 선수를 고를 수 있고, 이게 1번 동사, 이게 2번인 것 같아요. You can choose, you can play. 이해갔죠? 그리고 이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예요. 지금 주어 다음에 목적 없죠? 주어 동사 다음에 목적 없으니까 원래는 이게 whom입니다. 목적격 대신 요즘은 <clears throat> 뭘 쓰기도 해요? 주격 who를 쓰기도 하지요. 이해갔어요? 틀렸다고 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만 더 할게요. 넌 들어봤니? 새로운 TV쇼에 대해서. 그 TV쇼 이름이 뭡니까? 이 컴마는 동격 내지 부연 설명이죠. 바로 With My Friend라는 뜻입니다. With My Friend라는 쇼야. 아니, 들어본 적 없는데 나는 그것이 정말 궁금해. 그것은 쇼야. 근데 그 쇼는 TV쇼야. 그것은 TV쇼야. It이 가리키는 건 이제 앞에 있는 새로운 쇼를 얘기하는 겁니다. 뭘 가리키는 거야? 새로운 쇼. 그 새로운 쇼는 TV쇼인데 그 TV쇼는 뭡니까? 관계대명사 꾸며주죠? 바로 소개한다. 새로운 아웃도어 활동을 소개한다. 야외 활동을 소개한다. 해서 이것도 주격 관계대명사죠. 뭐 이걸 which를 써도 되겠습니다. 뭐로 써도 돼? which. 선행사가 사물이니까. 이해갔죠? 지금 패턴은 똑같아요. 지금 요거하고 요거의 패턴은 거의 똑같습니다. 이해갔죠? 뒤에 뭐가 나와? 뒤에 관계대명사가 나오죠. 뭐가 나와요? 관계대명사. 이해갔습니까? <clears throat> 뭐 진행형이 등장하고요. 꼼꼼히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본문이고요. 라다는 살았습니다. 작은 세상에 살았죠. 뭐 전치사 같은 경우는 누가 얘기 안 해도 그냥 다 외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작은 세상 위에 살았습니다. 먼 밖에 있는 우주에, 먼 밖에 있는 우주에. 그녀는 살았습니다. 거기에서 누구와 함께? 그녀의 아빠, 엄마, 남동생 조니와 함께. 라다의 아빠와 다른 사람들이 일합니다. 어디에서? 우주선에서 일하죠. 단지 라다와 조니는 아이입니다. 아이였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들은 거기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들은 라다와 조니를 가리키는 거죠. 그들은 우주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느 날 아빠는 말했습니다. 라다와 조니에게 우리는 going back to 돌아갈 것이다. 여기 보시면 진행형이죠? 진행형이 뭘 나타낸다고요? 대답 못하지? 외웠다는데? 가까운 미래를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가까운 미래를 나타낸다고 했죠? 우리는 돌아갈 거야. 지구로 내일. 내일이니까 원래는 will go를 써야 되는데 진행형이 가까운 뭘 나타낸다? 미래를 나타낸다. 라다와 조니는 아빠를 바라본다. 놀라서. 놀라서 영어로 뭐야? In surprise. Surprisingly. ly 붙여도 돼. 뭘 붙여도 돼? Ly를 붙여도 됩니다. Surprisingly. 이해하셨죠? 없네요. <clears throat> 놀라서. 그리고 그를 향해, 그가 아빠죠. 아빠를 향해 뭐 했어? 떠서 갔죠. 떠갔다? 아, 말이 좀 이상하답니다. 떠갔다. <laughs> 떠서 갔다. 라다가 물어봅니다. 아빠에게. What's like on earth? 지구는 어떻습니까? What like가 무슨 뜻이랬지? 해석을 하면 how와 의미가 비슷하다고 했죠. How. How와 의미가 비슷합니다. 원래는 what이 like 뒤에 있었어야 돼. 그것이 무엇과 같습니까? 이런 얘기야. 근데 의문사가 문장이 어디로 가야 돼? 맨 앞으로 가야 되니까 like 뒤에서 앞으로 나간 거야. 그러니까 그것은 무엇과 같습니까? 그 얘기는 그것은 어때요? 이런 얘기야. 그래서 해석이 어떻게 돼? How처럼 된다 이런 얘기야. 이해갔어요? <clears throat> What like가 해석이 어떻게 된다고? How처럼 된다. 그것은 어때요? 즉 지구에 있는 것, 지구 위에 있는 것은 아니면 지구에 있는 것은 어떻습니까? 모든 것이 다르다. 거기는 지구를 가리키고요. 예를 들어 하늘은 파랗다. 아빠가 답했다. 이해갑니까? 아빠가 답했다. 주어 동사가 바뀌었죠? 예. 그럼 따옴표 뒤에서 주어 동사가 어떻게 된다? 바뀐다 이런 얘기예요. 이해하셨죠? 또 그냥 every라든가 each로 시작하면 뭐로 시작하면? 예, every나 each는 무슨 취급? 단수 취급이니까 비동사 are를 쓰면 안 된다 이런 얘기죠. 뭐 설명할 건 별로 없습니다. 이런 게 다고요.
I never seen a blue sky. 아, 조니가 말했다. 현재 완료가 나온다 했죠, 시험에. Never는 아까 뭐라고 했죠? 경험이라고 했죠. 현재 완료 문법을 따로 보세요. <clears throat> 문법 파트를. 이거 빈도부사죠. 빈도부사는 뭐 뒤에 오죠? 조동사라든가 be동사 뒤에 오죠. be동사 뒤에 오고 빈도부사. 뭐 앞에 오죠? 일반 동사 앞에 오죠. 빈도부사 always라든가 usually, sometimes, hardly ever, never 이런 빈도부사는 be동사 뒤에 온다 이런 얘기죠. 하늘은 항상 검은색이다 이런 얘기고요. 어디에서? 여기에서. 여기는 어디 얘기하는 거죠? 우주인가요? Don't have to 뭐할 필요가 없다. 뭐 don't need to라든가 아니면 그냥 need not 하고 왔습니다. 뭐 같아? 너는 너의 큰 우주복, 크고 무거운 우주복을 입을 필요가 없다. 뭐 때문에? 공기가 있기 때문에. 모든 것에 공기가 있기 때문에. 여기 주어 동사가 있죠. 주어 동사가 있으면 얘는 접속사입니다. 뭐예요? 접속사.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 오는 거고요. 대신 이제 시험에 이걸 because of라고 해서 전치사로 바꾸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거죠. 그다음에 크고 무거운 우주복 해서 여긴 사실은 and가 있으면 좋겠지만 그냥 이제 연달아 썼습니다. 크고 무거운 우주복. 연달아 썼습니다. 그거 이제 까먹으면 안 돼요. <clears throat> 너는 입을 필요가 없다. 크고 무거운 우주복을. 왜냐하면 모든 곳에 공기가 있기 때문에. 드디어 나왔네요. 가주어, 진주어. 얘가 가주어고 얘가 무슨 주어? 진주어. 거기에서 점프하는 것은 또한 어렵다. 뭐 때문에? 지구가 너를 아래로 당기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주어 동사가 왔죠? 주어가 동사가 왔으니까 얘가 접속사입니다. Because of를 쓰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거. 또 여기에 이제 타동사 배웠죠? 타동사, 이제 명사, 부사. 타동사, 부사, 명사. 타동사, 대명사, 부사. 타동사, 부사, 대명사. 여기에서 얘 가능하고 얘도 가능하고 얘도 가능한데 대명사가 타동사 부사 뒤에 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항상 어떻게 된다고요? 타동사 부사 사이에 대명사가 이 중간에 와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pull down you 이렇게 쓰면 안 돼요. pull down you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해가셨죠? What is? 그 밖의 것은요? 라고 라다가 묻습니다. 언덕이 있다. 지금 he is 복수니까 there is야, there are야? There are죠. 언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언덕은, 이 they가 가리키는 거 뭐야? 언덕이죠. 언덕은 be covered with, 통째로 외워야죠. 뭐뭇으로 덮여 있다. 부드러운 초록 풀이나 잔디로 덮여 있다. 너는 언덕을 굴러내려갈 수 있다. 여기 보시면 타동사 부사 다음에 명사는 타동사 부사 다음에 명사는 이 부사 뒤에 와도 되고 이 타동사 부사 사이인 여기 이렇게 중간에 와도 된다는 거야. Roll the hills down 이렇게 되고 roll down the hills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이해갔습니까? 당신은 언덕을 내려올 수 있다. 너는 언덕을 내려올 수 있다. 라고 엄마가 답한다. 아빠, 들어본 적 있나요? 들어본 경험 있나요? Ever도 경험이죠. 들어본 경험 있으면 ever입니다. 들어본 경험 있나요? 들어보는 게 아니라 참 언덕 아래로 굴러 내려온 경험이 있습니까? 이런 얘기죠. 현재 완료의 경험입니다. 언덕 아래로 굴러 내려온 경험이 있나요? 이렇게 물어봤어. 라다가 묻습니다. 그래, 그것은 정말 amazing, 굉장해 라고 아빠가 답한다. 조니는 thirsty, 목이 마르다. 그래서 그는 milk container, 뭐야, 우유곽이라고 하죠. 우리는 일반적으로 우유곽을 연다. 우유 상자를 연다. 그리고 그것을 흔든다. 우유를 흔드는 거죠. 우유는 셀 수 있어요, 없어요? 아, 아니구나. 그 얘기가 아니고요. 지금 이 우유 상자를 가리켜. 우유 상자가 지금 단수죠? 단수니까 이걸 them으로 쓰면 돼, 안 돼? 안 되겠죠. <clears throat> 다시 그는 우유 상자를 열고 그 우유 상자를 흔든다. 우유가 공중으로, in the air, 공중으로 떠다닌다. 그리고 이 balls, 이거 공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물방울이라고 해야겠죠. 방울, 우유방울, 우유방울을 방울이라고 합시다. 우유방울을 form 형성한다. 이해가죠? 폼이 뭐예요? 형성하다 이런 뜻이에요. 형성하다.
조니는 삼킨다. 그 우유방울을. 조니, 만약 네가 그러한 방식으로 지구에서 우유를 마시면 너는 적게 될 거야. 아직 그런 방식으로 마셨어, 안 마셨어? 안 마셨죠? 그래서 원래는 앞으로 그렇게 마신다면 해서 원래는 이제 뭐를 쓰겠지? 원래는 will을 썼겠지. 하지만 이런 걸 뭐라고 그래? 시간, 조건, 지금은 조건이죠. 부사절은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현재가 미래를 대용한다. 그냥 대신이라고 할게요. 쉽게. 대신한다. 그래서 이 drink를 현재 시제에 쓰는 거죠. 만약에 네가 우유를 그러한 방식으로 지구에서 마시면, 원래는 in the way야. 기본형은 뭐야? in a way, in the way인데 이제 <clears throat> this라든가 that이라든가 어떤 형용사 같은 게 들어간다면 이제 보통 전치사 in이 어떻게 돼? 생략되는 거죠. 그런 방식으로 지구상에서 지구에서 우유를 마시면 너는 적게 될 것이다 해서 이 주절에서는 이제 will을 써야 돼요. 이쪽은. 이 조건 부사절에서만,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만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기 때문에 이쪽은 will을 써주는 거예요. 여기만 안 써주는 거고. 이해가셨죠? 엄마가 말을 했다. <clears throat> 그런 방식이 무슨 말인지 알죠? 막 우유 상자를 열어서 흔들어서 그게 우유방울이 돼서 떠다니게 하는 것. 그 전체를 가리키는 거죠. 그런 방식으로 먹는 것. 아, 그날 밤 늦게 라다와 조니는 이야기했다. 여기 보시면 talk about이야. 뭐라고? talk about. 뭐뭐에 대해 이야기다. 긴 시간 동안 해서 요 중간에 얘가 들어간 거예요. 아시겠죠? 뭐에 대해 이야기? 지구에 대해 이야기했다. 긴 시간 동안. 이해갔죠? 그것은 흥미롭다. 또 나왔네요. 가주어, 진주어. 가주어, 진주어. 뒤부터 해석할게요. 모든 새로운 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흥미로웠다. 그 모든 새로운 것, 이 모든 새로운 것이 뭐죠? 그들이 보거나 할 것, 왠지 이게 서술형이 나올 가능성이 딱 보여요. 그죠? 여기는 that이 생략됐어. 뭐가 생략됐어? That. 원래 things는 which가 이제 보통 많이 쓰이지만 앞에 선행사 앞에 이제 all이라든가 no라든가 every라든가 최상급이라든가 서수 같은 게 붙어서 길어지면 그런 것 대신에 뭘 좋아해? which 대신에 뭘 좋아해? <clears throat> that을 좋아합니다. 이해하셨죠? 생략됐다는 건 무슨 격 관계대명사예요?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뭐가 없죠? 목적 없어. see라든가 do의 목적 없다고. 뭐의 목적 없는 거야?
C나 do의 목적 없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인데 선행사가 지금 선행사 앞에 all이 붙어서 all이 붙으면 길어지죠? 그러면 which 대신에 뭘 좋아해? that을 좋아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해하셨죠? 이 전체가 이 to 이하 전체가 진주어라고. 진주어가 너무 기니까 가주어 뭐가 나왔어? it이나고 진주어는 뒤로 갔죠. 다시 진주어 해석해봐. 모든 새로운 것에 대해 생각하는 것. 그 새로운 것이라 하면 그들이 보거나 할 모든 새로운 것에 대해 생각하는 것은 흥미로웠다 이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한 가지 새로운 것이 있습니다. 이게 주어죠? was가 온 거죠. 그 한 가지 새로운 것은 뭐야? 여기도 that이 생략됐죠. 라다와 조니가 정말 하고 싶어하는 것에서 do의 목적어 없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부사 that이 생략된 겁니다. 뭐 which도 됩니다, 이건. 그는 그것에 대해 생각해봤다. 아까 뭐뭐에 대해 듣다가 hear, hear about이었지. 그럼 뭐뭐에 대해 생각하다가 뭐야? think about이란 말이야. 그들은 그것에 대해 생각해봤다. 그것이 뭐야? 바로 라다와 조니가 정말로 하고 싶은 한 가지. 위에 있는 걸 가리킨다고. 뭘 가리켜? One thing을 가리킨다고. One thing. 이해갔냐고요? 밤새 생각해봤다. 그리고 엄마와 아빠에게 그것에 관해 그 한 가지에 대해 말하지 않았다. 그것은 그들의 비밀이었다. 이시 계속 나오네요. 같은 거예요. <clears throat> 다음날 라다의 family는 get on이 타답니다. 탑승하다. 이해갔죠? 우주선에 탑승했다. It's going to be a long trip. 긴 여행이 될 거야. 엄마가 말씀하신다. 괜찮아요. 너무 저는 흥분이 돼. 흥분시키는 거야? 흥분되는 거야? 흥분되니까 과거분사가 오는 거예요. 이 현재분사 쓰면 안 됩니다. 이해 갔나요? 위에는 현재분사 있지 않았나요? 여기 했었죠? 여기 보시면 어떤 색깔로 할까요? 이걸로 할까요? 여기 exciting 있습니다. 주어가 사물이면 현재분사, 주어가 사람이면 일반적으로 과거분사죠. <clears throat> 이해하셨죠? 우주선이 마침내 착륙합니다. 이제 이륙하다가 뭐죠? Take off죠. 착륙합니다. 아빠, 그것은 어렵다. 그것이 뭐예요? 지구에서 걷는 것이. 라다가 말한다. 아, 지구는 너를 당기고 있다. 대명사는 항상 타동사 부사 사이에 와야 된다. 아빠가 말씀하셨다. 라다와 조니가 not anymore. 더 이상 뭐뭐 할 수 없다. 더 이상 떠다닐 수가 없었다. Not anymore. Not any longer. No more. No more.
No longer 다 같은 거예요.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다. 더 이상 떠다닐 수 없었다. 그것이 첫 번째 새로운 것이었다. 그것이 첫 번째 새로운 것이었다. <clears throat> 그것이 뭔데? 대신 뭘 가리켜요?
건물들.
앞문장을 가리키는 거예요. 뭘 가리키는 거예요? That은 앞문장 전체를 가리켜요. That은 뭘 가리킨다고요? 라다와 조니가 더 이상 떠다닐 수 없는 것, 그것이 첫 번째 것이었다. 저 소리는 뭔가요? 라다가 묻는다. 저 소리에서 얘는 뒤에 있는 명사 꾸며주니까 지시 형용사라고 그래. 얘 뭐라고 그래? 명사 꾸며준 형용사지. 근데 이것저것 가리키니까 지시 형용사. 저 소리는 뭔가요? 새가 울고 있네. 울고 있단다. 엄마가 말했다. 나는 새가 우는 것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이해갔습니까? 뭐 현재 완료가 있고요. 일단 여기 뭐가 있어요? 현재 완료의 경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hear가 지각동사니까 목적보 자리에 동사에 뭐가 온 겁니까? 원형이 온 거죠. 동사의 모두와 ing도 오죠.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여기서는 동사 원형이 조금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나는 들어본 경험이 없어요. 새가 우는 것을 라다가 말했다. 나는 바람을 느껴본 경험이 없어요. 다 경험이 나와요. 현재 완료에. 나는 바람을 느껴본 것이 없어요. 조니가 말했다. 이러한 것은 두 가지 뭘 가리키죠? 새가 노래하는 것, 새가 뭐 하는 것? 새가 노래하는 것, 또 바람을 느끼는 것, 뭘 느끼는 것? 바람을 느끼는 것. 이 두 가지가 모두 새로운 것들이다. 이해갔습니까? 이것들이 모두 새로운 것들, 이것들이라 하면 새가 노래하는 것, 그리고 바람을 느끼는 것, 두 가지를 가리킵니다. 이것이 모두 새로운 것이었다. <clears throat> 라다와 조니는 달려간다. 어디 위로? 언덕 위로. 일단 뭐 꼭대기에서 그들은 바라본다. Look at이 바라보다죠. 서로를 바라본다. 그리고 웃는다. Look at 통째로 외우세요. Look이 아니고요. Look at입니다. 그리고 웃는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눕는다. Lie down. Lay down죠. 과거. Lie down의 과거. Lay down. Lie 과거 뭐죠? Lay rain 이렇게 되는 거죠. 부드러운 초록 잔디 위에 눕는다. 그리고 언덕을 굴러내려온다. 얘는 명사잖아요. 명사는 이 중간에 있어도 되고 뒤에 있어도 된다 이런 얘기야. 대명사만 사이에 있어야 되고요. 이해가셨죠? 언덕을 굴러내려온다. 그것이 그들의 비밀이었다. 그것이 뭐죠? 바로 앞문장이죠. that이 가리키는 게 뭐라고요? 바로 앞문장. 앞문장이 뭐야? 그들이 부드러운 초록 잔디 위에 누워서 굴러 내려오는 것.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눕는 것보다는 바로 앞에 있는 언덕 아래를 굴러 내려오는 것. 이겁니다. 눕는 건 생략해도 돼. 이해갔죠? 그들이 굴러 내려오는 것. 이게 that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그들이 they rolled down the hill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이것은 모든 것 중에 가장 새로운 것이다 라고 라다와 조니가 소리쳤다. 이것이 바로 똑같은 거죠. 그들은 언덕 꼭대기까지 달려 올라갔다 이런 얘기입니다. 사실 여기도 to가 있어도 돼요. 큰 차이가 없어요. 이해가요? 위에 있는 건 그냥 언덕 위로 달려갔다 이런 얘기고 밑에 건 언덕 위까지, 꼭대기까지 이런 뜻입니다. to가 없으면 언덕 위로 가장 가까운 언덕 위로 달려갔다고 밑에는 언덕 꼭대기까지 달려갔다 이런 뉘앙스 차이만 있는 거지 to가 있으나 없으나 큰 차이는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해갔습니까?